해병대에 방위병이 있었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병대에는 원칙적으로 방위병 제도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예외적인 형태로 보충역 병사들이 해병대 근무지나 관련 부대에 배치된 적은 있습니다. 방위병 보충역 제도란? 방위병은 예전 병역 제도에서 현역 입영 대상자 중 일부가 보충역으로 선발되어 자신의 거주지 근처에서 복무하던 제도입니다. 주로 사회복지시설, 군 부대의 비전투 부서병참, 행정, 정비 등 등에 배치됐습니다. 해병대 관련 보충역 배치 예시. 해병대 본부나 행정지원부대 또는 공병 병기통신 등 비전투 직군에서 한시적으로 보충역이 지원 병력으로 배치된 사례가 드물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투부대 해병대 일 사단, 이 사단 등에는 절대적으로 현역병만 배치됐습니다. 해병대는 정예 전투부대라는 자부심이 강해서 방위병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방위병 제도는 지금도 있을까? 이천 년대 초반 이후로 폐지되어 현재는 방위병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사회복무요원, 산업기능요원, 예술체육요원 등으로 대체됐습니다. 정리하자면 항목 내용. 해병대 방위병 존재 여부 원칙적으로 없음, 예외적 지원 사례만 존재. 배치 부대 해병대 본부 행정지원부대 일부 등. 전투부대 배치 없음. 해병대 전투부대는 전원 현역. 현재 제도 방위병 제도 폐지, 사회복무요원 등으로 전환.